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이백오십일 장 우리 함께 찬양드리겠습니다. 놀랍다 주님의 큰 은혜 이백오십일 장입니다. 놀랍다 주님의 큰 은혜 우리의 죄를 속하시려 갈보리 십자가 위에서 어린 양 보혈을 흘렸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시 쏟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죄악은 성난 파도같이 우리 영혼을 위협하나 헤아릴 수 없는 주 은혜 십자가에서 보이셨네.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죄악에 물든 영혼들을 주께서 피로 씻으시네. 지금도 흐르는 그 피에 눈보다 더 희게 씻어라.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비할 수 없는 그 은혜를 믿는 자에게 거저주네. 형제여 주 앞에 나와서 더 지체 말고 곧 받으라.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아멘. 하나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욥기서 구 장 이십칠 절로부터 삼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칠백칠십 페이지입니다. 욥기서 구 장 이십칠 절로부터 삼십오 절까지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가령 내가 말하기를 내 불평을 잊고 얼굴빛을 고쳐 즐거운 모양을 하자 할지라도 <clears throat> 내가 정죄하심을 당할진대 어찌 헛되이 수고하리이까.
주께서 나를 개천에 빠지게 하시리니 내 옷이라도 나를 싫어하리이다. 우리 사이에 손을 얹을 판결자도 없구나. 삼십오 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그리하시면 내가 두려움 없이 말하리라. 나는 본래 그렇게 할 수 있는 자가 아니니라. 아멘. 오늘 본문을 읽고 묵상하면서 그리스도 안에 결코 정죄함이 없다는 죄사함의 은혜가 얼마나 귀한지 깨닫게 됩니다. 이십팔 절과 이십구 절 말씀 보겠습니다. 내 모든 고통을 두려워하오니 주께서 나를 죄 없다고 여기시 않으실 줄을 아나이다. 내가 정죄하심을 당할진대 어찌 헛되이 수고하리까. 고난과 고통을 겪고 있는 욥에게 더 힘들게 하는 것이 있습니다. 주께서 나를 죄 없다고 여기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이로 인해 욥은 자신의 무죄를 말하는 것이 헛된 수고라고 탄식했습니다. 이에 관해 어제 우리가 살펴봤던 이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인생이 어찌 하나님 앞에 의로우랴. 하나님 앞에 의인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러므로 욥은 가령 내가 의로울지라도 하나님 앞에 서게 되면 자신의 의가 더러운 옷과 같음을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내가 대답하지 못한다, 자기 의를 말할 수 없다라고 고백했습니다. 그러므로 이사야 선지자는 하나님의 임재 앞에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라고 자신의 죄인됨을 고백하며 두려워했습니다. 사도 요한도 예수님의 영광된 모습을 보았을 때 그 발 앞에 엎드려 죽은 자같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임재 앞에 모든 사람은 자신의 죄를 깨닫고 두려워하게 됩니다. 하지만 기억할 것이 있습니다. 자신의 죄 때문에 두려워하는 이사야 선지자에게 제단 숯불을 그의 입에 대시며 내 악이 제하여졌고 내 죄가 사하여졌다고 죄사함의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예수님의 임재 앞에 두려워하는 사도 요한에게도 예수님께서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시며 나는 살아있는 자라, 내가 전에 죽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죽으심으로 모든 허물과 죄가 용서받았다는 죄사함의 은혜를 말해 주신 것이죠. 이 죄사함의 은혜 때문에 허물과 죄로 죽었던 우리가 영적으로 살아나서 하나님의 영광 앞에 담대히 나아갈 수가 있고 하나님과 교제하는 삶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얼마나 큰 은혜인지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이에 관해 욥의 말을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인생이 어찌 하나님 앞에 의로우랴. 하나님 앞에 자신의 죄인됨을 인정하고 고백했습니다. 하지만 욥의 문제는 내 모든 고통을 두려워하오니 주께서 나를 죄 없다고 여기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욥은 죄사함의 은혜를 확신하지 못했습니다. 그로 인해 욥은 더 힘들고 고통스러워했습니다. 자신의 허물과 죄를 깨닫고 인정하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자신의 죄를 깨닫고 인정하고 고백하지 못합니다. 하지만 죄사함의 은혜를 깨닫지 못하면 죄책감 때문에 고통을 겪게 됩니다. 매월 교도소를 방문하며 말씀을 전했던 적이 있습니다. 거기서 상담했던 분 중에 수감 생활을 하면서 교회를 다니게 되었고 말씀을 들으면서 하나님 앞에 정말 자신의 허물과 죄를 깨닫고 하나님 앞에 진심으로 회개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날마다 죄책감 때문에 밤마다 가위에 눌려 너무나 힘들고 고통스럽다고 그는 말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 결코 정죄함이 없는 죄사함의 은혜를 깨닫지 못함으로 그분은 죄책감 때문에 날마다 고통을 겪게 된 것이죠. 이에 관해 삼십 절과 삼십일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내가 눈 녹은 물로 몸을 씻고 잿물로 손을 깨끗하게 할지라도 주께서 나를 개천에 빠지게 하시리니 내 옷이라도 나를 싫어하리. 여기 개천이라는 단어는 멸망이라는 뜻으로 지금 욥이 겪는 고통의 상황을 의미합니다. 욥이 자신을 정결케 하기 위해 눈 녹은 물과 잿물로 씻고 깨끗하게 해도 주께서 욥을 개천에 멸망과 같은 고통의 상황에 빠지게 하신다고 그는 탄식하고 있습니다. 여기 주목할 내용이 있습니다. 욥이 정결함을 위해 수고한 것이 헛되다는 이 탄식입니다. 죄를 씻기 위한 인생의 수고가 헛됨을 깨닫게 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결코 정죄함이 없는 완전한 죄사함의 은혜를 받을 수 있을까요? 이에 관해 로마서 팔 장 일 절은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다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 예수님 안에 거하는 자는 결코 정죄함이 없는 완전한 죄사함의 은혜를 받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근거가 무엇인가요? 로마서 팔 장 삼십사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누가 정죄하리? 아무도 정죄할 수 없다는 것이죠. 그 근거가 무엇이죠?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시는 그리스도 예수라고 말씀합니다.
우리의 죄가 결코 정죄함이 없는 완전한 죄사함을 받을 수 있는 것은 예수님이 우리의 허물과 죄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셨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죄값을 예수님이 다 지불하셨습니다. 그분은 다시 성경대로 사흘 만에 살아나셔서 우리에게 생명과 구원을 주신 줄 분명히 믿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 안에 있는 자는 결코 정죄함이 없는 완전한 죄사함을 받았습니다. 이에 관해 로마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분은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 오늘 말씀에 보면 고통 가운데 있는 욥이 하나님과 나 사이에 중보할 만한 사람이 있으면 좋겠는데 라고 했는데 오늘 우리에게는 너무나 좋은 중보자가 계십니다. 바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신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참된 중보자가 되어주심을 분명히 믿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에게는 너무나 큰 특권이 하나 주어졌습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육 절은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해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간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 앞에 서면 참 허물투성인 죄인인데 우리가 어떻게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수 있나요? 그러므로, 그러므로라는 이 말씀 바로 앞에는 예수님께서 우리의 중보자, 완전한 대제사장이 되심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완전한 중보자 되시는 예수님 안에서 우리의 모든 죄가 다 용서함을 받기 때문에 은혜의 보좌 앞에 우리는 담대히 나아가 하나님의 긍휼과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받게 될 줄 분명히 믿습니다. 결코 정죄함이 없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은혜의 보좌 앞에 날마다 나아가며 하나님과 교제하는 귀한 은혜의 삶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말씀을 기억하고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 결코 정죄함이 없는 완전한 죄사함의 은혜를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그 은혜를 다시 한번 기억하며 감사드리기 원합니다. 그리고 예수님 안에 온전히 거하며 주님의 말씀과 주님의 뜻을 따라 날마다 하나님과 교제하는 삶 살아갈 수 있도록 기도하기 원합니다. 성도들 중에는 복음의 진리를 완전히 깨닫지 못하고 죄사함의 은혜를 온전히 누리지 못하는 분들도 계시는데 진리를 깨닫게 하여 주셔서 완전한 죄사함의 은혜 가운데 결코 정죄함이 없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참된 자유를 누리며 주님 안에서 복음의 기쁨과 감격을 가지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뜻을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수요일, 어, 목요일 수능, 아, 수능을 대비하고 있는 우리 귀한 수험생 자녀들을 위해 중보 기도하시고 개인적으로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결코 정죄함이 없는 완전한 죄사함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그 은혜가 아니면 이 죄를 해결할 수 없는데 이 죄책감 때문에 더 고통할 수밖에 없지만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은혜로 말미암아 결코 정죄함이 없는 완전한 죄사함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되어 주님 안에 참 자유를 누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자유를 얻은 그리스도인들이 주님 안에 거하면서 날마다 하나님의 보좌 앞에 나아가 주님과 교제하는 삶을 통해 주의 뜻과 말씀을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주님, 성도들 가운데, 우리 교회학교 사랑하는 자녀들 가운데 복음의 진리를 깨닫지 못하여서 완전한 죄사함을 알지 못하는 자녀들도 있는데 주여, 눈을 열어서 이 진리를 깨닫게 하시고 결코 정죄함이 없는 완전한 죄사함의 은혜를 누리며 그리스도 안에서 참 자유를 누리는 귀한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하나님, 이번 목요일 대학 수능이 있습니다. 그동안 열심히 준비한 자녀들 하나님이 함께 해주셔서 공부한 것 하나님 기억나게 하시고 정답을 잘 찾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기 원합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주님 앞에 간구하는 귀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